Rookey 카드라고 했는데 알오오케이이와이래요. 이런 건 오타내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애덤존스입니다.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에스에스지가 내놓은 최정 십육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 굿즈 논란. 제가 쓴 겁니다. 지난 오월 십팔 일이었어요. 최정이 십 홈런을 쳤습니다. 그래서 크보 처음으로 십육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이라는 대기록이 나왔어요. 솔직히 다른 구단 같으면 오월 안에 굿즈 나왔어요. 손아섭 같은 경우도 이천 안타 치니까 롯데가 바로 굿즈 내놨거든요. 얘네는 세 달이나 걸렸어. 팔월 중순에 나옵니다. 팔월 말에 나온 거지. 팔월 이십육 일이니까. 출시 품목 카드 세트가 백육십 세트 한정인데 십육만 원이래요. 카드 세트가 십육만 원. 캔버스 액자가 이만 구천 원, 기념구 플러스 전용 큐브 삼만 원. 이거는 뭐 그냥 reasonable하다 칩시다. 카드 세트가 십육만 원이요. 대체 뭐가 들어있길래? 카드를 모으는 우리는 한번 봐야겠죠. 이게 어떤 상태인지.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그렇게 공개된 굿즈 상태, 기념 액자, 뭐 액자는 그렇다 칩시다. 그리고 공인구, 이게 뭐 최정이라는데 이 기념구에 전용 큐브란 게 더해져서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스타필드에서 구천 원에 팔았었대요. 이게 원래는 이 공을 팔 게 아니고 다른 공을 팔아야 되는데 실수를 해가지고 최정 기념 굿즈를 구천 원에 이미 팔아버린 거야. 그러고 나서 이번에 이제 기념 큐브 이런 거 달고 삼만 원에 파는 거죠. 이것도 논란 많아요. 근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카드 세트가 진짜 문제입니다. 십육 년 연속으로 십 홈런을 친 기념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거 말이 안 돼요. 일단 우리 카드쟁이들 알잖아요. 이게 왜 말이 안 되는지. 보통 스타디움 클럽 같은 경우 있죠. 아예 그냥 카드가 통째로 나온 상태에서 오토를 쓰는, 사인을 하는 그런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선수를 가리진 않습니다. 일단 제일 문제, 선수를 가려요. 이거 직관 가서 사인 받는 거랑 다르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하얀 부분을 내둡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선수들이 사인을 해요. 아니면 스타디움 클럽 같은 경우도 좀 신경 쓴 카드는 원래 버추얼 리얼리티가 이런 디자인이 아니에요. 원래는 다 꽉 찬 디자인인데 여기 하얗게 해놨죠. 여기 사인해라는 거야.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합니다. 카드 발매해놓고 이게 스타디움 클럽 카드인데요. 그냥 해놨죠. 근데 사인을 어디다 하네요. 보세요. 사인을 선수를 안 가려요. 선수들도 어떻게 사인하는지 알거든. 사인을 이렇게 해야지. 선수를 가리는 거는 사인 아닙니다. 그거는 직관 가서 받는 사인이라 그런 거고. 사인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안 가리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고. 다 가렸잖아. 선수한테 사인하는 위치도 안 가르쳐 준 거고 그냥 직관 가서 하는 사인하는 것만 그냥 한 거야. 이게 한 장이 들어있대요. 그리고 이거, 이거 일부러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테이블에 안 두고, 네, 테이블에 안 두고 이렇게 손으로 들고 합니다. 이게 잘 나올 리가 있나요? 보세요. 보세요. 펜이 옅어졌어. 펜 몇 개 갖다 줘야 되는데 그냥 이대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인했대요. 그러니까 카드 좀 휘어져 있죠. 왜냐하면 이렇게 꼭 쥐고 하니까. 물론 이 코팅 재질 자체가 원래 휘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뭐라 못하겠는데 이 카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 카드 한 장 들어있다고 해서 십육만 원을 주기엔 너무 아깝다는 거죠. 최정의 열두 장 한정 오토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카드들이 보통 이십에서 삼십에 팔립니다. 근데 이거는 백육십 장 세트예요. 게다가 사정에 밝으신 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On-card auto, 그러니까 카드 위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사인한 거는 서른 장에서 오십 장이랍니다. 그러면 나머지 백 장에서 백삼십 장 정도는 스티커 오토래요. 십육만 원이래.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카드 디자인은 솔직히 뭐 그냥 실물 보면 이쁠 것 같긴 해요. 문제는, 진짜 문제는 일단 이렇게 돼 있는 거. 안 보이잖아, 사인이. 펜을 거지 같은 걸 줘서 그런 것도 있고, 제일 문제, Rookey 카드라고 했는데 알오오케이이와이래요. 이런 건 오타내면 안 돼요. 돈 받고 일하는 사람들이잖아. 프로들이 만든 거 아닙니까? 아무리 카드 쪽에 문외 아니고 이래도 이게 어떻게 나와요, Rookey 시즌. 이 스펠링으로 나오면 안 돼요. 이거를 얼마에 판다고? 십육만 원. 이게 십육만 원이래. 카드는 스물다섯 장 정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스물네 장이 오토 카드 하나 들어있는 것 같은데 기본이 안 돼 있어요. 기본이. 페이스북 페이지 가보면은 악플밖에 없어요. 세 달 동안 준비한 게 이거냐. 이 퀄리티에 십육만 원 안 돼요. 물론 사시는 분 있을 겁니다. 사시는 분들에 대한 비판이 아닙니다. 기분 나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점 사과드리겠는데 신경을 써라 이거예요. 이걸 십육만 원에 팔 거면 솔직히 저는 구매 효과가 생기진 않아요. 제가 에스케이, SSG 팬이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인 퀄리티가 이런 상태면 안 됩니다. 인스타 가보니까 뭐 대필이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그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확인되지 않은 거니까. 이거는 직관 간 팬들이 한 명 한 명 일일이 카드에 받는 사인 퀄리티가 훨씬 좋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큰 문제, 양아치입니까? 이런 거 하나 검수를 안 하고 이거 십육만 원에 판다고요? 이천오 년 Rookey, <laughs> 발음은 Rookey 맞겠지. 이러면 안 됩니다 진짜. 기업 홍보 굿즈는 이 주 만에 뚝딱뚝딱 만들면서 퀄리티도 장난 아니죠. 스타벅스 굿즈 만드는 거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세 달 동안 만든 게 이거라니까. 예, 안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애덤존스였습니다. 에피소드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